태평양 건너 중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심상치 않아요. 오늘은 2026년 1월 17일 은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히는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상하이 거래소의 은 재고가 50%나 급감하면서 10년 만에 최악의 고갈 상태에 빠졌다는 소식이 가장 먼저 들어와 있거든요. 실물 은이 바닥을 드러내고 있다는 이 긴박한 신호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오늘 전해드리는 정보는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가 될 거예요. 최신 정보를 계속 듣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가장 먼저 우리 눈앞에 놓인 충격적인 데이터부터 확인해 봐야겠어요. 상하이 선물거래소인 SHFE의 은 재고 현황을 아주 정밀하게 뜯어볼 필요가 있는 거죠. 1월 12일 기준으로 발표된 숫자가 6이 8만 3천 개요. 그리고 상하이 금거래소인 SGE의 1월 16일 기준 재고는 601 2,099억이죠. 이 두 숫자를 합쳐보면 대략 1239톤 정도인데 이게 얼마나 공포스러운 수치인지 데이터로 증명해 드릴게요. 불과 2025년 7월까지만 해도 상하이 선물거래소의 재고는 134만 킬로그램을 넘겼거든요. 반년 만에 재고의 53%가 증발해버린 거예요. 이건 단순히 재고가 좀 줄어든 수준이 아니라 시장에서 실물을 인도받으려는 세력이 창고를 통째로 비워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10년 만에 최저치라는 건 사실상 즉시 인도가 가능한 실물 은이 시장에서 씨가 마르고 있다는 뜻이나 다름없어요. 이런 재고 고갈은 곧바로 가격의 왜곡, 즉 프리미엄의 폭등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현재 상하이에서 거래되는 은 가격은 온스당 무려 101달러에 달해요. 그런데 같은 시간 뉴욕 시장의 가격은 90.97달러 수준에 머물러 있죠. 두 시장의 가격 차이인 프리미엄이 10달러를 넘어 10.09달러까지 벌어진 거예요. 국제 가격보다 중국에서 은을 사는 게 11% 이상 비싸다는 건데 이건 시장 분석팀조차 이례적이라고 평가하는 현상이에요. 보통 이렇게 가격 차이가 크게 벌어지면 저렴한 뉴욕의 은을 사서 비싼 상하이에 내다 파는 차익 거래가 일어나면서 격차가 줄어들어야 정상이죠. 하지만 지금은 그 공식이 완전히 깨져버렸어요. 중국 정부가 올해 1월 1일부터 은 수출을 국가 승인제로 전환하며 사실상 빗장을 걸어 잠궜기 때문이에요. 밖으로 나가는 문은 닫혔고 내부의 수요는 폭발하고 있으니 중국 내 실물 은은 그야말로 부르는 게 값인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글로벌 전략가들은 이번 조치를 은의 전략 자산화라고 명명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은이 금의 보조제 정도로 여겨졌지만 이제는 반도체나 희토류처럼 국가가 직접 관리해야 하는 핵심 광물이 된 거예요. 중국 상무부가 수출 면허 제도를 시행하면서 이제는 중국 정부의 허락 없이는 단 1kg의 은도 국경 밖으로 나갈 수 나갈 수 없는 구조가 만들어졌어요. 시장 분석팀의 시각은 명확해요. 이건 중국 내부에 존재하는 실물 은이 외부 세력에 의해 차익 거래라는 이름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원천 봉쇄하겠다는 의도인 거죠. 10.09달러라는 기록적인 프리미엄은 우리도 쓸 은이 없으니 제발 팔지 말아달라는 시장의 비명이자 웃돈을 줄 테니 중국 밖으로 은을 내보내지 말라는 암묵적인 통제 기제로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왜 상하이 거래소의 금고가 텅텅 비어갈 수밖에 없는지 그 범인을 더 깊이 추적해 볼까요? 가장 먼저 지목해야 할 주범은 역시 태양광 산업이에요. 2026년 현재 전 세계에서 생산되는 태양광 패널의 은 소모량은 가히 기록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태양광 효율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도입된 N타입이나 HJT 같은 차세대 셀들은 기존 패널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은을 필요로 하거든요. 패널의 효율을 1% 높이기 위해 은을 20% 더 때려 넣어야 하는 구조인 거예요. 그런데 전 세계 태양광 패널의 80% 이상을 만드는 곳이 바로 중국이죠. 상하이의 은 재고가 62만 킬로대로 곤두박질 친 건 중국 내 거대 태양광 기업들이 공장을 돌리기 위해 거래소에 실물을 닥치는 대로 실어 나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 은은 투자 자산이 아니라 없으면 회사가 망하는 필수 부품인 셈인 거죠. 여기에 최근 전 세계를 강타한 AI 광풍이 기름을 부었어요. AI 서버를 구축하려면 고성능 반도체와 엄청난 양의 커넥터가 필요한데 전도율이 가장 높은 금속이 바로 은이잖아요. 데이터 센터 하나를 지을 때 들어가는 은의 양이 우리가 상상하는 범위를 훌쩍 뛰어넘는다는 게 글로벌 전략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에요. 에너지 전환과 정보혁명이라는 시대의 거대한 두 수레바퀴가 은이라는 한정된 자원을 양쪽에서 쥐어짜고 있는 상황인 거죠. 공급은 고정되어 있는데 수요는 폭발하는 공급망의 불능 상태가 시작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상하이의 프리미엄 10.5달러는 아주 무서운 의미를 담고 있어요. 뉴욕에서는 91달러면 살 수 있다고 떠드는데 정작 실물을 쥐고 있는 중국 기업들은 101달러 아래로는 절대 못 판다고 버티는 거죠. 이건 종이로 된 가짜 시장과 실물로 된 진짜 시장이 완전히 분리되어 버린 이중 가격제의 고착화예요. 이제 뉴욕 COMEX 시장이 마주한 잔인한 현실을 봐야 해요. 상하이 가격이 101달러를 찍고 프리미엄이 10달러 넘게 벌어졌다는 건 뉴욕의 종이 은 시장에 사실상 사형 선고가 내려진 것이나 다름없거든요. 보통 뉴욕 COMEX 시장은 실제 은은 1온스밖에 없는데 종이 위에서는 수백 온스가 거래되는 구조잖아요.
지금까지는 아무도 진짜 은을 달라고 요구하지 않아서 유지됐지만 상하이에서 실물 은이 101달러에 거래되고 재고가 바닥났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뉴욕의 대형 매수자들이 동요하기 시작한 거예요. 국제 소식통에 따르면 지금 뉴욕의 대형 은행들과 공매도 세력들은 공포에 질려 있다고 해요. 매수자들이 종이돈 대신 실물 은을 내놓으라고 맹푸라고 요구하면 뉴욕 창고에는 내줄 은이 없는데 밖에서 사오려니 상하이에서는 이미 101달러를 줘야 하니까요. 앉아서 온스당 11달러씩 손해를 봐야 하는 이 상황이 바로 시장 분석팀이 경고하는 쇼트 스퀴즈의 실체예요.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에서 우리가 세워야 할 투자 전략은 의외로 명확해요. 우선 화면에 찍히는 뉴욕의 90달러라는 숫자를 믿지 마세요. 그건 실물이 없는 허상일 뿐이에요. 오히려 상하이의 101달러를 실물 은의 새로운 바닥으로 인식해야 해요. 10달러의 프리미엄은 거품이 아니라 실물을 확보하기 위해 반드시 지불해야 하는 진실의 가격인 거죠. 글로벌 전략가들은 현재 금 가격을 고려하면 은은 100달러가 아니라 200달러, 300달러로 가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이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종이 자산에 대한 리스크 관리예요. 실물 인도가 보장되지 않는 단순한 파생 상품은 시장이 마비될 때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주지 못할 수도 있어요. 내 손에 쥘 수 없는 은은 내 것이 아니라는 냉혹한 진리를 잊지 마세요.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시장 분석팀의 최종 답변을 정리해 드릴게요. 상하이 가격이 101달러인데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 실물 자산의 관점에서는 10.9달러의 프리미엄이 오히려 실물 부족을 뜻하는 강력한 매수 신호라고 보고 있어요. 재고가 10년 만에 최악으로 고갈된 상태에서 가격이 100달러를 넘었다는 건 은이 새로운 가격 지지선을 형성했다는 뜻인 거죠. 또한 금은비가 붕괴되면서 은 가격이 150달러를 향해 수직 상승하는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어요. 중국의 수출 통제 역시 일시적인 조치가 아니라 태양광과 AI 산업을 지키기 위한 전략적 요새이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 밖의 서구권 국가들이 실물 은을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는 상황은 더욱 심화될 거예요. 이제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행해야 할 액션 플랜을 제안해 드릴게요. 첫째, 실물 보유 비중을 재점검하세요. 상하이 프리미엄이 증명하듯 위기 상황에서 종이 숫자는 여러분을 지켜주지 못해요. 둘째, 상하이 거래소의 재고 추이를 매주 추적하세요. 재고가 60만 킬로 이하로 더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의 항복 선언이 임박했다는 신호예요. 셋째, 실물 인도 능력이 불투명한 종이, 은 기반 파생 상품의 리스크를 관리하고 실물 기반 자산으로 갈아타는 것을 고민해야 할 시점이에요.
오늘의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해 드릴게요. 상하이 은 재고가 50% 급감하며 10년 만에 최악의 고갈 상태에 직면했습니다. 역대급 프리미엄 10.09달러는 뉴욕의 가격이 허상임을 폭로하고 있으며 상하이의 101달러가 실물 은의 진짜 가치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의 은 수출 빗장은 가격 대폭발의 뇌관이 되어 은의 시대를 강제로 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결정적인 힌트가 되었기를 바래요. 최신 데이터와 글로벌 전략가들의 분석을 계속 듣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찾아내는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함께 토론하며 다음 기회를 준비해 보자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